방구석 토크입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최근에 가장 욕을 바가지로 퍼먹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사실 요즘이라기보다 욕먹은 지 오래됐죠.
오래됐어요. 벌써 먹은 걸로만 치면 장수야.
이 친구는 선수 생활을 그렇게 오래 못할 것 같은데 살기도 오래 살 것 같습니다.
장수해.
네, 어떤 선수죠?
엄청 오래 살걸? 가레스 베일입니다.
가레스 베일.
네, 베일입니다.
내가 참 좋아하던 선수였는데. 예.
토트넘에서 인테리를 그 박살낼 때 모습은 제가 뭐 토트넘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보고 나서 뭐 저런 새끼가 다 있냐? 나는 마이콘이 그렇게 찢어 발겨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한 30번 말씀드렸죠?
형 그때 중계했었던 거.
네.
네.
<laughs> 그 경기 제가 중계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올해 안에 50번 찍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직도 기억나네요.
예.
베일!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갑니다!
그래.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가레스 베일에 대한 이야기를 총 한번 망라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베일 상황을 봐야죠. 요약하면 한마디예요. 레알 마드리드, 제발 좀 나가.
아, 진짜 제발 좀 나가라고 해?
제발 좀 나가.
진짜 그 정도야?
그럼요. 네, 제발 부탁이야.
와.
나가. 근데 베일은 안 가.
와, 대단하다. 보통 선수들이 구단에서 이렇게 나가라고 하면, 근데 베일이 사실 다른 팀에서 아예 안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선수, 그런 급은 아니잖아. 아무리 욕을 많이 먹고 있다고 부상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럼 자기가 어느 정도 팀이 이 정도로 날 미워한다? 그러면 포기할 거 포기하고, 야, 선수 생활 뭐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 여기서 있어봤자 불편하니까 나가거든?
그래. 형이 그 방금 얘기했던 부분 있죠. 포기할 거 포기하고 그 다음에 구단이 미워하니까 축구를 계속 하고 싶으니까. 근데 이 얘기를 다 좀 어기고 있는 게 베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적이 안 되는 거거든.
이거 멘탈 되게 좋은 거야, 이 정도면.
어떻게 보면 그래요. 어떻게 보면 반대로 생각하면 멘탈이 좋은 거, 센 거야.
진짜. 센 거야.
예. 그런데 이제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 베일이 결국은 이적을 할 것 같습니다.
아하, 그래요?
네. 자, 볼게요.
드디어 나가나요?
네, 나갈 것 같습니다.
네.
베일은 매각 대상이에요. 아까 우리가 이제 좀 전에 이전에 올라가 있을 그 엘 클라시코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왜 베일을 내보내야 되냐면 일단 이적료 회수가 중요해요.
네.
페레즈는 워낙에 많은 돈을 썼잖아요. 지금도 13, 14 시즌, 그러니까 6년 전에 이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top 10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적료가.
네.
8위인가 그래. 그만큼 이적료를 많이 냈죠. 1,500억 주고 데려왔으니까. 그래서 이적료도 회수하고 싶고 그 다음에 워낙에 고주급자니까 얘 처리하면 주급이 이만큼 비는 거야. 그러니까 새 선수들도 올려줘도 돼.
그렇지.
그 다음에 좀 아낄 수도 있어. 많이 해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주급이 빈다는 것은 물론 돈을 아낀다는 의미도 있습니다만은 그 주급을 다시 새로운 선수에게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럼 그래. 보너스 주면서 내가 데리고 싶은 선수한테 bid도 하고.
막말로 이적료는 대출을 땡겨서 갖고 올 수 있다? 근데 주급을 높은 주급자가 있으면 그거 매년 고정급으로 나가는 거잖아.
고정비야, 고정비. 고정비야. 그래서 원래 이게 팬들도 나중에 한 팀 오래 좋아하다 보면 이적료보다 주급 때문에 골치 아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
예, 이게 딱 그런 케이스란 말이야.
또 고주급자 데리고 있으면 쟤는 맨날 벤치에도 있는데 주급 그따구로 주고 나는 이렇게 해주고 나 뭐 무시하는 거야?
찬우 형이에요?
아니 왜?
<laughs> 갑자기 찬우 형 같아서.
약간 좀 재수 없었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말투가.
재수 없었지. 재수 없었으면 찬우 형 맞아요.
쟤는, <laughs> 찬우 형 다 봐요.
<laughs>
네, 찬우 형 우리 거 진짜 다 봐.
네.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히든풋볼도 다 봐.
그만 봐.
주책남들도 다 듣는 것 같아.
나가서 좀 연애 좀 하고 맨날 그 방에 원룸에서 갇혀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축구 좀 그만 보고
제가 보기에 우리 다음 주 고사랑 개업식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맨날 술 먹자고 전화하잖아?
<laughs> 회식하자고.
그럼 그 식당에 가 있다?
<laughs> 먼저.
가 있어! <laughs> 이렇게 뚜껑 따고 있어. 왔니?
네.
네.
여러분 찬우 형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근데 이렇게 매각을 하려고 그러는데도 여러 가지가 안 맞으니까 스페인 언론 ABC에서는 그런 얘기도 했대요.
음.
페레즈가 야, 깎아줄게.
음.
제발 좀 데리고 가. 깎아줄게. 이 정도로.
그렇지.
이 정도로 깎아줄게.
주급 주기 너무 싫은 거야.
이게 주급이 세후 225억인데 세후예요.
어. 음. 음.
세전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세전을 결국엔 지출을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60만 파운드입니다.
60만 파운드면은,
상구 하죠. 상구보다 높아요. 네.
주급이. 아, 지금 주급이죠.
주급이. 주급. 네, 60만 파운드.
네. 음.
EPL은 이런 돈을 받는 선수가 없어요. 아예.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이 정도로 많이 돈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카데나세르에 따르면 얼마 전까지 베일과 에이전트가 맨날 얘기하기를 절대 안 나간다.
음.
왜 그런지 물어봤어. 그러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 안 나가려고 그러냐?
아.
일단 이 에이전트, 그러니까 조나단 바넷이 얘기하는 건 계약 기간 2022년까지다.
근데 이거, 맞아.
재계약했다 우리. 네, 계약했어.
좋아. 인정해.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좀 같은 게 뭐냐면, 뭐, 베일만 뭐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선수들이 계약 기간 잘 지킵니까?
네. 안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나가고 싶을 때는 그냥 막 얼른 벤치하고 나가려고 그러잖아.
에이전트들 계약 기간 잘 지킵니까? 훈련 안 나가고, 찡찡대고. 그게 지금 축구판이잖아, 사실.
해외 축구판. 우리나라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선수들이 항상 구단에 휘둘려. 그래서 선수들이 참 안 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찡찡대면은 팀에서 나가는 게 아니고 축구판에서 나가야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별개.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해외에서는 이 선수와 에이전트들이 잘못해서 오히려 갑질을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봐봐, 코시엘니 봐.
이 새끼.
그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뭐 계약 기간이 얼마다. 이거는 사실 설득력이 부족하다 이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물론 계약 기간을 선수도 마찬가지고 구단도 마찬가지고 지키는 건 좋지만 어떤 그 풍토라는 게 있잖아.
중요하죠. 계약이니까.
지금의 풍토로서는 계약 기간 지킬 것이다. 이렇게 뭐 꼬장 부리는 것도 좀 웃기는 일이, 반대로 말하면 웃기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하는 게 두 개가 더 있어요.
음.
일단 마드리드와 스페인 생활을 베일이 너무 좋아한다.
음.
그 다음에 베일의 이야기를 따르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 너무 많이 못 보여줬다.
아.
솔직히 레알에 왔을 때 내 포부가 있었는데 내가 부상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 못 보여줬다. 나 더 보여주고 싶다. 근데 여기서 레알 팬들은 사실 좀 우습죠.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런 얘기들이 우습게 들려요.
음.
왜냐면 그렇게 한 거 치고 딴 짓을 너무 많이 했거든.
아, 그래, 맞아.
네,
예, 왜냐하면 딴짓 해도 돼. 어떻게 선수가 축구만 하니 다른 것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세계 축구 팬들의 주목을 받는 선수면 거기에 걸맞는 약간 좀 팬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그런 행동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네. 우리가 얘기하는 attitude, 태도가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베일은 팬들의 마음을 다 돌아서게 했어요, 이미.
그래. 저는 어떤 내용인지는 자세하게 모르지만 어느 정도 느낌을 받았을 때, 너 배 부상 없이 잘 뛰었으면 네가 뭘 하든 뭐 술을 처먹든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래.
안 한다고. 근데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베일은 마치 자기가 언제든지 레알 마드리드에서 에이스 역할을 했다는 것처럼 행동을 하니까 꼴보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팬들은 짜증이 나죠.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네, 한번 들어가 보죠.
그렇습니다.
네.
자, 뭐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뭐 베일이 이적하려면 그래서 기자들이랑 팬들이 너 연봉 깎아라. 그럼 갈 수 있다.
아, 그래.
근데 거기서 에이전트도 강경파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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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나단 이 바넷이 모르냐. 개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안 깎어. 왜 깎아야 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그치. 뭐, 자기는 그럴 수 있죠.
예. 뭐 그렇습니다.
자기 돈이니까.
네.
네.
자, 어쨌든 근데 이렇게 막 이적료로 깎으려고 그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경한 태도를 보이다 보니까 스페인 언론 마르카에서 베일한테 들어온 오퍼 없어. 아무것도 없다.
왜냐하면, 베일, 부상 많고, 약간 좀 그 attitude에 문제가 있을지언정, 그래서 얘 한번 또 터지면 또 미친 듯이 잘할 선수고, 또 컨텐더 능력이 있잖아요. 이게 한번 큰 경기에서 꽂아넣는 그런 능력도 간간히 보여줬었고, 쓰고 싶긴 할 거야.
네.
하지만 금액을 봤을 때는 너무 크나큰 도전이다.
그렇지.
부담이 되죠.
부담이죠.
네.
자, 그래서 사실 원래 아까 형이 얘기했듯이 링크 나는 클럽들이 있긴 있었어요. 맨유. 왜냐면 제가 봤을 때 폭바 때문에 요게 이게 같이 엮어서 링크를 시키는 것 같고, 그럼 이제 폭바가 오늘 가능성이 생겼겠죠.
맨유. 맨유 갔어야지.
그리고 토트넘 리턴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토트넘은 이제 챔결 갔잖아. 구장 자리 잡았지. 그러니까 야, 금이 환영해라.
일단, 어쨌든 스타가 필요해.
슈퍼스타. 슈퍼스타.
<laughs> 그게.
그러니까 돈은 없어. 돈은 그 정도는 사실 부담이 아직 토트넘. 근데 데려올 수만 있으면 야, 이거 한 방점 찍는 건데.
갖고 올 수 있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쉽지 않고.
네, 갖고 오고 싶죠. 네.
바이언, 로벨이 나간다면 윙어가 없어. 데려오고 싶은데 여기도 너무 비싸. 예.
그래.
예.
지금 베일이 어느 정도는 인정을 받고 있어요. 링크나 클럽들 봐봐요.
센클럽만 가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파리. 돈 줄 수 있는데 파리밖에 없었거든. 이렇게 다 링크가 나는데 다 에이스 클럽들이잖아. 근데 쉽지 않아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안 나가고자 하고 존버하는 선수가 하나 더 있거든요. MD7. 마리아노 디아즈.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선수.
근데 얘는 그래도 근데 잘하지 못해요.
나오면은 무지하게 튀는 선수. 네, 스타일 때문에. 어허, 네.
튀기만 해. 근데 이게 얼마나 좀 웃기냐면 그 아자르가 아직 100원을 못 받았어요. 왠 줄 알아요? 7번을 주고 싶거든.
MD7 때문에.
그러니까 나가라 새끼야. 나가 달러마.
아예, 그럼 나가지 말고, 번호 일단 내놓아야지.
예, 그러고 있어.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이 새끼 안 나가? 그럼 야, 베일 너라도 나가. 11번이라도 주겠어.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좋은 번호 좀 다 갖고 있으니까.
7, 11이 다 나가 있으니까.
야! MD7 번호야!
번호 내놔라.
<laughs>
장난치냐 지금? 네가 뭔데 7번 77번 달아 이 새끼야.
그래, 77 해.
야, MD7.
아, 근데 라리가는 또 77분을 못 다뤄.
그러면 임마 새끼야 1 플러스 6 달아 개새끼야.
옛날에 누구야, 사모라노 살라스였나 사모라노였나 하여튼 네.
그래 그래 16번 달고 가운데 플러스 해놓으면 되잖아.
그래, 예전에 호날두 19 있었잖아. 1, 그 저기 뭐야 1 플러스 8 9번 그거였었나?
그래.
뭐 기억 안 나.
그렇지. 맞아.
하여튼 예, 네네네.
있었어, 있었어. 맞아. 그리고 좀 달아. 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야! 개새, 야! 내놔라! 내 다음 주까지 내 기다린다, 내가.
네. 근데 다음 주에 딱 내려오면 존나 웃기겠다.
내놔라! 가시죠.
어쨌거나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베일이 또 약간 마음을 좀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포인트가 뭐냐면, 잡았다기보다 되게 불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이러고 있다가 요즘 행복해요.
마음을 잡았어요? 왜?
아자르가 왔잖아. 말이 통하는 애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얘가 스페인어를 이따 또 얘기하겠지만 잘하지 못해요.
어허.
근데 아자르는 영어를 쓰잖아. 그러니까 와가지고 아자르인데 막 손 잡고서 둘이서 막 싱글싱글 웃으면서 갑자기 막 그 진짜 이거 넣을 수 있나 몰라. 이거 트레이닝 장면 영상이 잠깐 잠깐 보면 진짜 베일이 입이 귀에 걸렸어. 아자르랑 손 잡고서 막 <laughs> 이러면서 바스케스랑 막 서로 껴안고서 장난치고, 그죠? 베일 행복한 거야 또. 이러니까 더 가기 싫겠지. 아, 씨, 아자르 오니까 좋다 막 이러면서.
약간 속마음하고 다른 거 아니야? 야, 아자르 왔는데, 아자르가 분명히 잘할 텐데, 그럼 난 더 쌍욕 먹을 텐데, 하지만 더 의연한 척을 해야지.
아, 척이야?
의연한 척 해야지 하면서, 아, 이제 나는 이 친구하고 같이 한번 가봐야지 이러면서 이제 보여주는 거지.
<laughs>
보여주기식. 아, 이러면 사람들이 친한 줄 알겠지? 나 레알 마드리드 이제 정착하는 줄 알겠지? 막 이런 거.
여하간에. 하여튼 뭐 아자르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또 지단의 의지잖아요. 단호박이야. 쓸 생각이 없어.
아, 쓸 생각이 없.
전혀 쓸 생각이 없어요.
아.
예, 그래서 심지어 너무 이렇게 쓸 생각이 없으니까 페레즈는 또 베일이 안 팔리잖아. 마르카에서는 그런 얘기도 했대요. 지단을 찾아가지고 야, 다나.
다나.
야, 폭바 너무 어렵다.
아.
우리 딴 애 사자. 너무 어려워.
어려워.
그리고 야, 베일 안 팔려. 너 마음 좀 바꾸면 안 되냐? 좀 쓰자.
좀 써주면 안 되니?
안 팔려 이 새끼. 이렇게 했는데 지단 싫어요. 응, 아니야.
자, 여기서 또 얘가 나가야죠.
싫어. 네.
얘야, 아들아, 그 여자 괜찮더라. 만나봐라.
예.
그 여자 괜찮더라.
이제 결혼을 앞둔 뭐 그런 상황이야.
어머니, 저는 사랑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따로 있습니다.
야, 걔도 괜찮아. 집안 빵빵하고 만나봐라. 어머니,
너 결혼하면 그 병원 네 거다.
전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분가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를 해?
저랑 새벽시 분가하겠습니다.
새벽시랑 분가하겠습니다.
<laughs> 그거지.
<laughs> 그래.
그럼 페레즈 가서 다나 지단 좀, 아니 그 베일 좀 써라. 어머니, 저는 포그바밖에 모릅니다.
쓸 수. 아, 그래.
야, 이런 거는 마찬가지지.
나 포그바밖에 몰라. 이런 거야. 아니, 페레즈가 설득을 할 정도로, 이 정도로 단호박인데, ICC.
지금 인터내셔널 챔피언스컵 이거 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네, 프리시즌.
그 프리시즌 경기. 여러분 프리시즌 경기는 프리시즌으로 우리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그건 리뷰 안 해요. 네.
아, 네네네.
그냥 프리시즌이에요.
아, 저는 프리시즌 보고 지난 시즌에 케이타가 EPL 씹어 먹을 줄 알았어요, 저는 진짜.
예. 그래. 진짜 철저하게 저희는 프리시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중요도를 많이 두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ICC 들어갔는데 바이언전. 부상이 없는데 아예 교체 명단에도 베일 안 넣은 거예요.
원래 그런 거 넣어주면서 사실 좀 컨디션을 좀 끌어올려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아예. 그리고 여기서 더 충격적인 인터뷰를 합니다. 지단이 클럽은 베일과 함께할 계획이 없다. 하루빨리 나갔으면 좋겠다.
진짜? 깜짝 놀랐다.
이게 진짜 베일의 이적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가 나가야 우리가 새로운 팀을 꾸릴 수 있다.
진짜 공. 아, 이거 지단이 맘 먹었네. 얘, 왜냐면 프리시즌에 그래도 한번 써볼까 내지는, 아, 그래도 선수니까 그냥 좀 프리시즌이니까 뛰게 해줘야지 하면 베일이 오해한다고. 거기서 프리시즌에서 두 골, 세 골 넣어봐.
그래.
얘는 또 그런데 넣거든?
넣을 수 있죠.
희한한 데서 넣거든? 그럼 넣으면 팬들, 베일 좀 살아나나? 이런 인식도 심어줄 수 있고, 왜냐하면 솔직히 막 손바닥 뒤집듯이 선수 이미지 바뀌잖아.
원래 그런 거지.
아, 그 원래 축구라는 게 그런 거고.
그래요, 다. 일일비 하는 거지.
근데 지단 쓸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예의상 넣었다가 베일을 또 오해하는 거지. 아, 역시 내가 레알에서 아직 할 게 더 남았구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지단 잘하는 거야.
아예 그냥 싹을 자르자.
싹을 자르는 거지.
근데 이 인터뷰에 대해서 사실 팬들한테도 그래, 잘했다!
어. 응. 어.
라는 팬들이 많았는데 일부는 좀 너무 과하지 않냐?
어. 아, 안 돼, 아니야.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그것도 이해하지만 내가 지금 설명드렸잖아.
네.
그렇게 해봤자 그냥 이상한 그 오해만 사고 이상한 그 인연의 끈만 그냥 길어지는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차라리 오히려 마음을 딱 잘라주는 게 편하다.
쓸데없이. 서로 오해하지 말자 이거지. 서로 이렇게 서로 아예 무슨 생각 얘기하지 마세요.
하지마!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 거 있잖아. 희망 고문 시키지 마라.
그렇지.
차라리 싹둑 자르는 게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하는 거다.
봐봐요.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자, 했는데, 그래도 제가 나 좋아하니까 한 번쯤 만나, 그래서 차나 한 잔 마셔야지.
그게 제일 개새끼야.
그래, 들어봐! 진짜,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해서.
안 돼.
미안해서. 근데 차 한 잔 마셨어. 근데 나는 만날 생각 없다? 근데 이 친구는, 얘 마음을 돌릴 수 있나 보다.
그냥, 아, 이제 마음이 좀 녹았나 보다. 그래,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래서 그런 거 진짜 하는 건 그 나쁜 놈이야.
그래서 지단이 오히려 싹 끊어. 근데 그 순간에는 지단이 지금 팬들한테 욕먹는 것처럼 나쁜 놈이 될지언정 더 쓸데없는 오해나 더 쓸데없는 상처는 방지할 수 있다는 거지. 내 말, 네!
뭐, 예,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맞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건, 근데 나 놀랬다.
되게 세게 얘기했어요.
되게 싫은가 보다.
굉장히 강력하게, 예, 강력하게 얘기를 한 다음에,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베일 에이전트 가만 안 있죠.
<laughs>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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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지단, 존나 같이 얘기한다. 와, 씨, 베일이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에서 한 게 있는데, 그따위로 얘기를 하냐.
어. 뭐, 결승에서 골 넣고, 뭐, 잘할 때도 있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최소한의 존중이 없다.
아, 응, 응,
만약에 우리가 씨발 레알을 떠난다고 그래도 우리는 지단한테 밀려 떠나는 게 아니라 그게 베일한테 좋아서 떠나는 거지 우리 너 때문에 떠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최소한의 자존심이라도 챙기려고.
응. 오케이. 이제, 딱 끊게 됐네. <laughs> 이제 끊게.
그렇죠.
아, 내가 왜 이적을 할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온지 알겠다.
뭐 이런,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봤을 때, 좀 방아쇠처럼 어떤 여러 가지 조짐이 여기서 탁 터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단도 뒤에, 나 베일한테 disrespect한 거 아니, 디스한 게 아니라, 클럽의 상황이 이랬다고 얘기했을 뿐이야.
그리고 지단 입장에서는, 야, 나가라고 몇 번 얘기했니? 나가라고 몇 번 얘기했는데 안 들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냐?
그래. 그리고 바이언전에서 명단 제외한 거 클럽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가 뛰기 싫다고 그랬다. 그런 얘기도 하면서 야, 네가 그렇게 나와?
아.
그럼 나도 얘기할게. 이러면서 얘기를 해버린 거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약간 베일도 약간의 꼬장을 부렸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세대는 것처럼 이게 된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등장한 게 바로 중국 카드입니다. 네.
야, 그래.
사실 7월 초만 하더라도 베일은 5대 리그 중에서도 B클럽 아니면 안 간다.
음.
씨발 베일이 가오가 있지.
음.
안 간다. 그랬는데.